이 아들이 스테판 커리를 좋아하니까 나도 농구 끊은 지 오래됐는데 스테판 커리 막 찾아보고 같이 농구 영상도 보고 막 농구 중계도 이렇게 같이 틀어서 보고 막 그런단 말이에요. 그래서 스테판 커리 이 사람 봤는데 아, 이 사람이 좀 괜찮은 사람이더만요. 이 사람이요, 그 MVP 그 소감 그 인터뷰할 때 이런 얘기를 했어요. 가장 먼저 그리고 무엇보다도 경기에 뛸 수 있는 재능과 축복을 주신 나의 주님이시요 구원자이신 예수 그리스도에게 감사드리며 나는 그의 겸손한 종입니다. 아버지를 비롯한 가족들에게 감사합니다. 나의 나 된 것과 이렇게 경기에 임하는 일에 있어 신앙이 얼마나 중요한 것인지 모릅니다. 코트에 들어설 때마다 손으로 가슴을 친 후 하늘을 가리키는 이 세레머니가 내가 하나님의 마음을 가지고 있다는 것을 상징하고 이는 내가 누구를 위해 경기에 임하고 있는지를 상기하게 합니다. 사람들은 내가 누구를 대표하며 어떻게 내가 나 되었는지와 그것이 나의 주와 구원자 때문임을 알아야 합니다. 나는 그분의 겸손한 종입니다. 그러니까 이 사람이 코트에 들어서면서 엄마하고 같이 고안한 거래요. 코트에 들어서면서 이렇게 가슴을 치고 가슴을 치고 하늘을 가리켜요. 이거에 대해서 이것은 내가 코트에 들어설 때마다 나 자신과 다른 사람들이 내가 이 경기에 임하는 이유는 400억의 연봉 때문도 아니고 사람들이 박수를 쳐주기 때문도 아니고 그가 하나님이 주신 그의 재능 안에서 하나님께서 명령하신 자리이기 때문에 그것이 경기가 됐든 먹는 것이 됐든 마시는 것이 됐든 무엇이 됐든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하나님과 함께하는 자리라는 것을 스스로가 잊지 않고 사람들에게 알려주기 위해서 자기가 이렇게 한다는 거예요. 나는 하나님께 속한 사람이라고. 여러분, 스테판 커리가 400억을 받아서 대단한 게 아니야. 나도 괜찮아 꽤. 스테판 커리만큼. 연봉이 400억, 4, 4천, 4, 400. 아, 그래 하여튼. 근데 여러분이 잘 몰라서 그런데 내가 엄청 괜찮아요. 최소한 스테판 커리만큼 괜찮아요. 왜인 줄 알아요? 스테판 커리 속에 있는 것과 제 안에 있는 그것이 똑같아서 그래요. 이 내 껍데기를 다 벗겨내면 제 안에 하나 남아요. 예수 그리스도 그를 향한 믿음 하나 남는 거예요. 스테판 커리의 400억, 사람들은 그것에 박수치겠지만 죽음이라는 파도가 껍데기를 싹 벗겨내면 영원한 것 하나 남아요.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 하나 남아요. 스테판 커리하고 저하고 똑같아요. 그래서 나는 여러분 스테판 커리가 무슨 400억을 받고 500억을 받고 그게 중요한 게 아니야. 지금 스테판 커리도 그 얘기를 하잖아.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 내가 누구에게 속하여 있는지, 내가 무엇을 바라보며 살아가는 사람인지 그것이 중요하다는 거예요.
여러분, 비록 이 시몬이라는 한 사람의 인생이 성경에 묘사되기를 이 사람은 예수님 오기를 간절히 바라다가 그분의 오심을 보고 죽었다. 여러분, 이 세상의 그런 기준으로 보면 이 사람의 인생은 모세나 요셉처럼 총리가 되거나 지도자가 되지 않았으니까 별것 아닌 것처럼 보이죠? 하나님 보시기엔 똑같은 거예요. 왜? 모세도 요셉도 시몬도 하나님의 은혜와 예수 그리스도를 그 심장에 담고 있었기 때문이에요. 그리고 그것만 영원히 남을 것이기 때문이에요.